랩도 나오고 막.
이쁘게 나와요.
진짜 많이
하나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뭔데?
자, 우리 이제 대회 때 우리 항상 가만히 서 있지 말고 우리 스크린이나 뭐 이것저것 많이 많이 뛰어. 많이 우리를 서로 개개인 개개인 한 명 한 명의 그 플레이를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 전체가 다 도와주.
야, 긴장한 거 아니지?
반대로 재훈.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준비. 스크린, 스크린.
벌려, 벌려, 벌려. 크게 써, 크게 써. 됐다. 아, 나이스. 됐다, 됐다. 나이스. 마무리.
아유,
괜찮아.
자, 번호, 번호, 번호. 여기, 아예.
바짝가.
나이스, 우리 거, 우리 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뺐다 해도 돼, 뺐다 해도 돼, 뺐다 해도 돼, 뺐다 해도 돼. 빼도, 빼도.
됐다. 번호, 아웃.
저거 붙여. 없다, 절대 없다, 절대 없다.
나이스.
가지마, 가지마, 먹지마. 그냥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아유, 발냄새.
발 뻗으면 안 돼.
아이. 발 뻗지 마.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어이. 민준아.
정우 뛰어다.
이제 또 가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12분이란 엄청난 시간을 투자하고 있는데. 와, 좋다.
이상이다.
아, 마무리 해줬으면 좋겠다. 아, 까비.
아, 아깝다.
와, 나이스.
와, 지현씨 나이스. 와. 조 1위 결정전이라는 것 같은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왼발, 왼발. 오늘 같이 잡아야 돼, 같이.
9개 남았어요. 9개, 9개. 잠깐만, 사이드 치면 될 것 같다. 안. 걔 더해, 더 빨라. 형.
다섯, 다섯.
가야 돼.
다섯.
아. 가. 영훈이.
와, 진짜 잘 쳤다. 와.
영지 형이 피한다. 형이 피한다고. 뭐 해줘. 해봐.
와우.
아니.